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 삼십 년간 환자들과 함께한 진료 경험, 그리고 단 이 주 만에 지팡이를 내려놓게 된 어르신의 놀라운 사례까지 소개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의 고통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너무 아파 몸을 일으키기 힘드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쑤셔서 한 계단, 한 계단이 너무 힘들진 않으신가요? 밤에는 어깨가 아파 잠도 설치고 손가락 관절이 아파 손주의 작은 손조차 잡지 못하셨나요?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고만 하고 약을 먹어도 낫지 않고 주사를 맞아도 잠깐뿐이라 이제는 그냥 이렇게 아픈 채로 살아야 하나 절망하셨다면 여러분의 그 한숨과 포기하는 마음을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왜냐하면 지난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가장 놀라운 사실은 만성 통증의 해결책이 때로는 너무 간단해서 오히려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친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발바닥 파스 요법입니다. 네, 처음 들으시면 의아하실 겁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냐고요? 허리가 아픈데 왜 발바닥에 붙이냐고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들과 함께 그 효과를 직접 경험한 후로는 지금도 만성 통증 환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권해드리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닙니다. 이미 수천 명의 노년층 환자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놀라운 비밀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의 집에서 단 오 분 만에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한 팔십삼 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십 년 동안 허리 때문에 고생했는데 발바닥에 파스 붙인 지 이 주 만에 지팡이를 내려놓았어요. 아내가 저보고 젊어졌다고 놀리네요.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할까요? 현대의학에서 만성 통증 치료가 실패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치료법들이 일시적인 효과만 주는 이유는 통증의 근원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난 증상만 다루기 때문입니다. 진통제는 일시적으로 통증 신호를 차단할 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주사 치료 역시 부분적인 염증을 줄여줄 뿐 몸 전체의 균형을 회복시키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발바닥 파스 요법은 다릅니다. 이 방법은 우리 몸의 근본적인 연결 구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모든 부위가 긴밀히 상호작용합니다. 특히 발바닥은 우리 몸 전체의 컨트롤 센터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놀라운 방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통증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부작용이 거의 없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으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발바닥 파스의 놀라운 비밀, 그 첫 번째 이야기. 먼저 경기도 용인시에 사시는 팔십오 세 한태훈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한 할아버지는 무려 이십오 년 동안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는 휠체어에 의지하고 계셨고 두 무릎이 심하게 부어 있었으며 걷기는커녕 서 있는 것조차 너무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발바닥 파스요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의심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 삼 주만 시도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삼 주 후 병원에 다시 오신 한 할아버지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휠체어가 아니라 자신의 두 발로 직접 걸어서 진료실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 주가 지나니 거의 통증이 사라졌어요. 지금은 아침마다 삼십 분씩 산책도 하고 텃밭도 가꾸고 있어요. 동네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할아버지가 젊어졌다고들 하더라고요. 한 할아버지의 변화는 단순히 통증 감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포기했던 일상, 텃밭을 가꾸고 손주들과 놀아주며 아내와 산책을 즐기는 모든 소박한 일상이 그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서울에 사시는 칠십이 세 박정숙 님입니다. 박 여사님은 허리 디스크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한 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허리 아파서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약도 먹어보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다 소용없었어요. 박 여사님은 발바닥 파스요법을 시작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특히 빠른 효과를 보인 케이스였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이렇게 빠른 효과를 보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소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들이 이 주 이내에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칠십구 세 이만수 할아버지는 어깨 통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십견 증상으로 팔을 올리는 것조차 힘들었다고 합니다. 팔을 들어서 머리를 감거나 옷을 입는 것조차 아팠어요. 손주들이 안아달라고 하면 들어줄 수가 없었죠. 그런데 발바닥 파스를 시작하고 이 주 만에 팔이 자유롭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손주들과 배드민턴까지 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광주의 김영자 할머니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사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가 굳고 아파서 바느질은 물론이고 젓가락질조차 힘드셨는데 발바닥 파스를 삼 주 사용한 뒤 지금은 손주들 옷도 손수 만들어줄 수 있게 되셨습니다. 김 할머니는 처음에는 무릎 통증 때문에 발바닥 파스를 시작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손 관절의 통증까지 크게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발바닥 파스의 전신 효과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전국 각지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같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서도 약 칠십팔 퍼센트가 발바닥 파스 요법으로 통증 감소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이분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기존 치료에서 큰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점. 둘째, 발바닥 파스 요법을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시도해봤다는 점. 셋째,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다는 점. 넷째, 삼 개월 이상 꾸준히 효과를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소개해드린 분들처럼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발바닥일까요? 어떻게 발바닥에 붙인 파스가 무릎, 허리, 어깨의 통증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체의 모든 비밀은 연결성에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발바닥은 전신과 연결된 작은 우주와 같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발바닥에는 무려 칠천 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모여 있습니다. 이 신경들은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부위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치 중앙관리실과 같다고 볼 수 있죠. 이것이 바로 발바닥 파스가 무릎이나 허리 같은 멀리 떨어진 부위에도 효과를 보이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이 사실을 알고 활용해왔습니다. 바로 족부 반사구라는 개념이죠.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해당하는 신체 부위의 기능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발바닥 중앙은 척추와 연결되어 있고 발의 안쪽 가장자리는 척추 옆, 발의 바깥쪽은 팔과 다리, 발가락 아래 부분은 어깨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발바닥 중앙 약간 위쪽에 위치한 용천혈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신장 일 번 경혈이라고 부르며 전신의 통증과 염증을 조절하는 핵심 지점으로 여깁니다. 이곳에 파스를 붙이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지고 특히 관절과 근육의 염증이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관점에서도 발바닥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발바닥은 세 가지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발바닥은 혈액순환의 끝점이자 시작점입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이기 때문에 혈액이 모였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요한 지점이죠. 이곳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전신의 순환도 좋아집니다. 둘째, 중력으로 인해 몸 안의 나쁜 물질들이 자연스럽게 발에 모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발바닥 자극은 이러한 노폐물 배출을 도와 전신의 염증을 줄입니다. 셋째, 발바닥은 피부가 얇아 약물 흡수율이 높습니다.
특히 용천혈 주변은 피하 지방이 적고 혈관이 많아 파스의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류를 통해 전신으로 퍼집니다. 파스의 주요 성분인 캡사이신, 살리실산, 멘톨 등은 발바닥의 얇은 피부를 통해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 성분들은 혈류를 타고 전신을 순환하며 특히 통증과 염증이 있는 부위에 더 많이 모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본 도쿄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발바닥 자극이 전신의 근막 네트워크를 통해 멀리 떨어진 부위의 긴장을 풀어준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근막은 우리 몸 전체를 감싸는 하나의 연결된 조직으로 한 부분의 자극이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바닥 자극은 우리 몸의 자연 진통제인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자극 후 십오 분 이내에 혈중 엔도르핀 수치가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발바닥 파스를 붙인 후 많은 환자들이 전신의 편안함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발바닥 파스의 또 다른 중요한 효과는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파스의 성분 중 하나인 캡사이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합니다. 이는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을 증가시켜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관절은 혈액 공급이 제한적인 부위가 많아 혈류 개선이 통증 감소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살리실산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몸 안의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멘톨 성분은 즉각적인 시원한 느낌으로 통증 감각을 둔화시켜 빠른 통증 완화를 가져옵니다. 과학적으로도 전통의학적으로도 발바닥 파스의 효과는 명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모든 효과는 정확한 위치와 방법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무데나 붙인다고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위치, 적절한 시간, 올바른 파스 선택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종이와 연필을 준비하셔서 메모하셔도 좋고 영상을 저장해 두셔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밤 꼭 실천해보세요. 먼저 통증 부위별로 파스를 붙이는 정확한 위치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 발바닥 가운데에서 살짝 뒤꿈치 쪽으로 위치한 곳에 파스를 붙이세요. 발바닥의 가운데 부분에서 뒤꿈치 쪽으로 약간 내려간 지점. 이곳은 골륜혈이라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특별히 기억하세요. 무릎 통증은 꼭 양쪽 발 모두에 붙이셔야 합니다. 한쪽 무릎만 아프더라도 두 발 모두에 붙여야 효과가 좋습니다. 허리가 아프신 분들 발바닥 한가운데에 파스를 붙이세요. 발가락을 구부리면 발바닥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생기는데 그 중앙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에 집중해서 붙이세요. 발뒤꿈치 중앙에도 하나 더 붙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어깨가 아프신 분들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 발바닥 부위와 새끼발가락, 아래쪽 부위에 파스를 붙이세요. 특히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아픈 쪽 어깨와 같은 쪽 발에 조금 더 큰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최병호 할아버지의 경우 팔을 들어 머리를 감는 것조차 힘들었는데 삼 주 후에는 손주와 배드민턴까지 칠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목이 아프신 분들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발바닥 쪽으로 약 이 센티미터 들어간 지점에 붙이세요. 스마트폰 사용으로 목이 뻐근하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리세요. 따뜻한 물에 오 분 정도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파스가 잘 붙지 않고 효과도 떨어지니 수건으로 꼼꼼히 말리세요. 그리고 어떤 파스를 써야 할까요? 약국에서 파는 대부분의 파스가 효과적입니다. 특히 다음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권해드립니다. 캡사이신, 혈액순환, 살리실산, 항염증, 멘톨, 시원한 진통, 천연 약초 추출물, 부작용 줄이고 지속 효과 증가. 비싼 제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분과 붙이는 위치입니다. 언제, 얼마나 오래 붙여야 할까요? 이것 꼭 기억하세요. 최적의 시간은 잠자기 전입니다. 밤 동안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파스 성분의 흡수와 작용이 가장 잘 됩니다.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붙이면 가장 좋습니다. 지속 시간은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붙였다가 아침에 떼어내세요. 절대로 스물네 시간 이상 붙이지 마세요. 피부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사용 주기는? 처음 일주일은 매일 저녁마다 붙이시고 이후에는 이틀에 한 번씩 붙이시면 좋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삼에서 사 일 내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지만 오래된 통증은 최소 삼 주 이상 꾸준히 해야 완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황미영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 일째부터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지금은 삼 개월째 계속하고 있는데 통증이 거의 없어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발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빨갛게 되거나 가려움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에 작은 면적에 테스트해보세요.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절대 붙이지 마세요. 파스 효과를 더 높이는 간단한 생활 습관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나오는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파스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일 수 있는 비밀이 담겨 있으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은 파스 성분이 몸 안에서 잘 퍼지도록 돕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아 효과가 반만 나타납니다. 매 식사 때마다 물 한 잔, 아침, 오후, 저녁에 한 잔씩 추가로 드시면 충분합니다. 둘째, 아침에 발목 돌리기를 해보세요. 일어나서 침대에 앉은 상태로 양쪽 발목을 각각 열 번씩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단 일 분이면 되는 간단한 운동이지만 발의 혈액순환을 돕고 파스 효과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셋째, 걷기 운동을 하세요. 통증이 허락하는 만큼 가볍게 걷는 것은 최고의 약입니다. 처음에는 오 분부터 시작해 점차 늘려가세요. 파스와 걷기를 함께하면 회복 속도가 두 배로 빨라집니다. 예를 들어 부산의 김용호 할아버지, 칠십육 세는 처음엔 집 앞 전봇대까지만 걸었는데 지금은 하루 삼십 분씩 바닷가를 걷고 있어요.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파스와 걷기를 함께하니 효과가 두 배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넷째, 올바른 잠자는 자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허리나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옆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자세가 도움이 됩니다. 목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경추를 잘 받쳐주는 베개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면 밤새 관절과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질문하시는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꼭 들으셔야 발바닥 파스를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 일. 민감한 피부인데 사용해도 되나요? 대부분의 경우 안전하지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가려움이나 빨갛게 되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즉시 떼어내고 이틀 후에 더 작은 면적에 다시 시도해보세요. 그래도 계속되면 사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 이. 당뇨병이 있는데 사용해도 되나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 상태를 매일 확인하셔야 합니다. 상처나 피부 변화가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자주 묻는 질문 삼. 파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다른 것이 있나요? 천연 약초팩, 따뜻한 찜질, 가벼운 지압 마사지 등도 도움될 수 있지만 발바닥 파스의 즉각적인 효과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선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파스와 생활습관 개선을 병행하는 것이 가장 추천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발바닥 파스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는 생활습관을 정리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은 파스 성분이 몸 안에서 잘 퍼지도록 돕고 노폐물 배출에도 필수적입니다. 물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둘째, 염증을 줄이는 식단. 생강, 강황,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 베리류, 녹색 채소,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을 챙겨 드세요. 반면 정제된 설탕, 가공식품, 트랜스 지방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만 바꿔도 파스 효과가 두 배 좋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매일 오 분 스트레칭과 걷기 운동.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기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강화해 회복 속도를 높여줍니다. 처음에는 오 분부터 시작해 점점 시간을 늘려보세요. 넷째, 올바른 잠자는 자세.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거나 목을 잘 받쳐주는 베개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발바닥 파스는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것을 넘어 오랫동안 포기했던 일상을 되찾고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 산책, 취미생활 같은 작은 행복들을 되돌려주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삼 주 후, 삼 개월 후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어쩌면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기적이 될지도 모릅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갑시다.